오늘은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진짜 가나안 정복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가나안 정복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증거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을 묵상하기 전에 여호수아를 먼저 묵상한 것은 굉장히 큰 한국교회 또 생명의 삶을 묵상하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 그리고 한마음교회의 큰 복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서에 기록된 그 모든 실제적인 가나안 땅을 정복하였던 역사적인 그 모든 내용과 더불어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선포하여 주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선언이 굉장히 함께 연관되어 잘 설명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나안 땅의 정복에 대한 역사가 있었듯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실 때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천국 복음이라고도 말씀하셨고 예수의 복음 혹은 예수의 나라의 복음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을 통해 또 나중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한 것이다 라고 선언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또 교회를 통해 이뤄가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사실을 마태복음은 잘 기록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영적 전쟁에 대해서 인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삶 속에 영적 전쟁을 느끼고 계시고 실감하고 계십니까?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그 아들 예수를 통해 이루는 나라는 마치 가나안 정복 전쟁처럼 끊임없는 전쟁의 역사를 통하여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사탄 원수 마귀에게 포로 잡힌 모든 영혼과 심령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또 그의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해내는 그러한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놀라운 영적 전쟁, 마지막 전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믿음의 군병으로 세우셨고 마치 여호수아가 깃발을 들고 가나안 정복 전쟁에 앞장서 나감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의 그 승리의 이름의 깃발을 높이 들고 앞장서 나아갈 때에 저와 여러분도 함께 그 모든 전쟁에 동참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참으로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이켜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그 순간부터 이 세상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는 거대한 충돌을 익힌 것이고 그 충돌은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하늘과 이 땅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이루어지고 모든 열방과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는 그 순간까지 마지막 전쟁은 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나만 화평하다, 나만 그 전쟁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뭔가 심각하게 지금 문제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몽골 땅을 갔다 와서 이제 지나 교회를 이렇게 오는 길에 잠시 잠깐 우리 정육점에 잠깐 들렸어요. 그래서 잘 다녀왔습니다. 인사도 하고 또 말씀도 좀 나누기 위해 들렸는데 그 정육점에 한 사장님이, 제가 실명은 거론하지 않겠지만 한 사장님이 들리셨어요. 가끔 하루에도 한두 번씩 오시는 분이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불교 신자셨고 또 아내도 굉장히 신실한 불교 신자신데 요즘에 잠자리에 누우려고 하면 그렇게 자꾸 악한 세력이 보이고 귀신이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두렵고 힘들어서 그 두려운 마음을 어찌할 수 없으니 더 정육점에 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기도도 같이 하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이제 제가 방문하였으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영적 전쟁의 실체에 대해서, 또 복음에 대해서, 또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의 예배가 악한 권세가 물러가는 귀한 하나님의 역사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함께 찬송하고 함께 기도하고 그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차라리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악한 영이 보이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히려 나쁜 영이 보이지 않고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더 큰 문제예요.
훨씬 더 큰, 이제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눈이 막히고 귀가 막힌 사람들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분명히 악한 영은 존재하고 악한 영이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있으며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을 현혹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포로잡아 가두고 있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공격하고 있는데 그 영이 보이지 않고 그 영의 공격이 느껴지지 않는 것이 큰 문제지, 오히려 죽음을 앞두고 만약 악한 영의 실존이 느껴지고 보여진다면 그것이 오히려 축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려운 마음을 갖고라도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그렇지요. 저 같은 경우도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되었었고 예수님 믿은 다음에 이제 가가호 방문하면서 복음을 증거했었고 특별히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어르신들이 아파서 병석에 누워 계실 때 심방하면서 복음을 많이 증거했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저의 이제 어떻게 보면 매형의 할머니 되셨지요. 근데 그 집안은 원래 대대로 무당을 섬기던 집안이었었어요. 그런데 무당에게 갔는데 어느 날 이제 서양 귀신을 섬겨야 된다, 그래야 집안이 잘 된다라는 말을 듣고 교회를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교회만 나갔지 신앙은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 매형의 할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자꾸 병석에서 귀신이 보인다고 하니까, 네, 우리 저기 뭐야 그 우리 뭐냐 그 제가 사돈이죠. 사돈 총각이라고 부르셨네. 사돈 총각이 예수님 잘 믿는다고 하는데 그 사돈 총각에 와서 좀 기도해 주면 내가 나을 것 같다. 귀신이 안 보일 것 같다. 그 할머니가 그렇게 초청을 하셔서 병원에 갔어요. 그때만 해도 저는 뭐 전도사도 아니었고 아무것도 아니었지요. 다만 가족들이 예수님 믿지 않고 이제 이 살아가는 것이 너무 가슴 아파서 캐나다에서 할머니가 위중하실 때 그렇게 한국에 들어온 걸음이 다시 캐나다로 가지 못하고 계속 복음을 증거할 그때였었어요. 그래서 병원에 방문해서 같이 찬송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정말로 그 할머니가 그날부터 귀신이 보이지 않고 편안하게 이제 이 소천하시고 그러는 과정 속에 매형 가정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제대로 예수님 믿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묻겠습니다. 악한 영의 실존이 느껴지고 경험되고 보여지는 것이 과연 나쁘기만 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 오히려 나쁜 것은 뭐냐면 아무런 근심도 없고 걱정도 없고 악한 영과의 싸움 자체를 인식하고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큰 문제라는 것이에요. 심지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영적 전쟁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그 영적 전쟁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제가 한마음교회 부임해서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얘기한 것이 왜 기도하는지 알지 못한다면 제가 목사가 기도하자는 게 부담으로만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해야 우리 가정이 살지 않겠습니까? 기도해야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묶여있던 모든 묶임이 풀려지지 않겠습니까? 기도해야 우리도 살고 우리 가정도 살고 또 우리 가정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실 놀라운 축복의 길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기도가 부담이라면 큰 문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영적인 전쟁의 실체가 보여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 자녀들을 얽아매고 있는 악한 영의 실존이 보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적 전쟁에 우리가 깊이 들어가 예수 이름을 부르며 그 모든 악한 권세들을 쫓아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가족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앞에 구원받아 나와 빛의 사람으로, 소금된 사람으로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전하고 또 예수님의 아름다운 생명의 맛을 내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창조의 목적으로 변화되는 것이지, 우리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을 통해서는 결코 천국 백성이 될 수도 없고 이 땅 가운데 천국을 이뤄가는 천국의 군병으로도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을 떠야 되는 것이에요. 영적인 귀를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공중 권세를 잡고 있는 사탄 원수 마귀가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생각해 보십시오. 만민이 기도하는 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한마음교회 24시간 기도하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아야만 합니다. 정말로 자녀를 위해, 남편을 위해, 아내를 위해, 나라를 위해 24시간 성도들이 시간만 나면 나와서 기도하며 울부짖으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내 가정 가운데 임하기를, 이 나라에 임하기를, 한마음교회에 임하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불길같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을 볼 때에 그냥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거룩한 영적 전쟁에 저와 여러분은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더 이상 사탄의 놀이개가 되면 안 됩니다. 멍하게 있다가 사탄이 우리를 농락하는 대로 놀아나면 안 된다라는 것이, 순진한 것과 순결한 것은 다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순진한 것과 순결한 것은 다릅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순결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뱀처럼 지혜로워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순진하면 사탄에게 농락당합니다. 이 세상의 악한 영이 얼마나 정말 그 뱀의 형상으로 아담과 하와를 미혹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모습으로 아담과 하와를 미혹한 그 사탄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지혜로움으로 우리를 미혹할 것이. 그런데 우리는 그의 실존 자체도 인식하지 못하고 싸움의 대상으로 누가 적인지도 알지 못하고 산다면 어떻게 그와 싸움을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사탄과 더불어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싸워 나가야 되는 교회로 부름을 받은 것이에요. 진짜 가나안 정복 전쟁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이룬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만왕의 왕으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긴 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서 나가시는 그 모든 영적 전쟁에 교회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군병이 되어 십자가 군병이 되어 예수의 이름으로 사탄의 그 입 안에 이미 삼켜진 자들을 건져내기 위한 그런 구원의 역사에 부름받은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우리의 사랑의 대상은 우리의 자녀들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배우자부터 우리의 부모, 우리의 형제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목 놓아 기도할 시간이 부족한데, 만일 목사가 기도합시다, 말씀 읽읍시다, 모입시다, 우리 교제합시다, 함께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이뤄갑시다 하는 것들이 부담으로 느껴진다면 아직 영적 전쟁의 실체를 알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라는 것을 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 영적 전쟁을 우리 혼자 싸우게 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목사와 교사를 세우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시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들어와 그 말씀의 은혜의 장중에 붙들릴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지체로 온전히 연합하여 힘을 합쳐서 함께 영적 전쟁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부르신 교회가 있기에 우리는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지. 그 거룩한 영적 전쟁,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복음서를 시작하면서 마태복음이라는 복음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 가운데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 가운데 이미 임한 것이. 그런데 그 나라는 절대 이 땅 가운데 환영받지 못하는 나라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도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만왕의 왕이신 예수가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 세상의 왕인 헤롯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를 죽이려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2살 밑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결국 요셉과 마리아는 그 아들 예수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해야만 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에 기록된 내용이에요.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가 이 땅 가운데 왔고, 예수가 이 땅 가운데 오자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도래하였는데 이 세상은 그를 환영하지 아니하였다. 그런데 그러한 대적함은 지금도 지속되고 있는 것이, 지금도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영적 전쟁은 교회를 통해 지금도 수행되고 있는 것이고 땅 끝까지 이르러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수행되고 있는 마지막 때의 마지막 전쟁이다라고 하는 것이지. 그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성도 여러분, 성숙하셔야 합니다. 목사에게 의존하는 신앙에서 벗어나야만 하는 것이지. 목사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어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직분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고 그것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특권이에요. 스스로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는 그의 성령을 아낌없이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셨어요. 그러므로 말씀을 읽을 때 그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고 삶에 적용해 주시고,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마치 성육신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현현하는 것처럼 그 말씀에 붙들려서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는 하나님께서 교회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한 직분으로 또 은사와 은혜를 주셔서 여러분들 섬기기 위해 주신 그러한 하나님의 은사라면, 여러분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정에 영적인 아비와 어미로, 기도의 사람으로, 용장으로, 믿음의 군병으로 굳건히 세워져야만 해요. 그 어떤 풍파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어떤 영적인 바람이 풍랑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온몸으로 사탄 원수 마귀와 우리 가족들 사이를 막아서며 하나님 앞에 중보할 수 있는 영적인 기도의 용장들이 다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을 벗어나 이제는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인 군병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지. 이를 위해 저와 여러분들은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냥 종교 생활을 하기 위해 한마음교회라는 교회에 출석하는 교인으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백성이 되어서 무엇보다 예수의 이름에 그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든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군병들이 되어서 이 마지막 때에 거룩한 영적인 전쟁을 주님과 함께 수행하며 사탄의 입속에 이미 빠져버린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부모들과 우리의 형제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건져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군병이 된 것이지요. 그래서 세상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파송하실 때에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전갈을 밟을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 방언을 말할 뿐만 아니라 모든 귀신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는 그런 놀라운 권세를 우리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여러분, 이 시간 기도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이 축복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이 여러분 가정의 소망이고 자녀들의 소망이며 배우자와 부모와 형제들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기 앉아 계셔서 예수의 이름을 목 놓아 부르는 여러분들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는 이미 승리하신 승리의 주님이세요. 이미 부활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누르시고 이미 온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 예수인 줄 믿습니다. 그 이름 부르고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우리 마음과 심령 가운데 사명으로 주신 여러분들이 죽을 때까지 숨질 때까지 기도해야 될 그 모든 중보 기도자의 제목들 이 시간 목 놓아 부르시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